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3분 시사칼럼 시작하겠습니다. 시공능력 16위죠. 태영건설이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PF 대출 상환 문제로 지난 28일 기업 구조 개선 작업인 워크아웃을 신청했습니다. 태영건설의 부동산 PF 잔액은 3조 2천억 원에 달하며 이달 만기가 돌아오는 PF 보증 채무만 3,956억 원에 이릅니다. 분양시장 침체가 장기화하는 상황에서 태영건설의 워크아웃은 PF 부실발 연쇄 부도 위기의 신호탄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올해 9월 말 기준 부동산 PF 규모는 134조 3천억 원으로 2022년 말 92조 5천억 원보다 무려 45%나 급증했습니다. 9월 말 기준 PF 대출 연체율도 2.42%로 2020년도 말 0.5%보다 4배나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 대한건설정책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전국 건설업체의 41.6%가 부실 기업이라고 합니다. 더구나 시행사, 그리고 종합건설사, 전문 건설사로 발주가 이어지는 건설업계의 하도급 구조상 한 건설사의 부실은 곧바로 다른 중소건설사로 전이가 됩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 벌어진 건설사 줄도산이 재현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금융권으로의 위기 전이 가능성입니다. 특히 증권회사라든가 저축은행, 여신전문회사 등 제2금융권의 PF 대출 잔액은 무려 42조 1천억 원에 달하며 연체율은 4%에서 최고로 53%까지 달하고 있습니다. 제2금융권은 위험성이 상대적으로 높은 사업장에다가 고금리로 대출을 해주는 데다가 착공하지 않은 상태에서 돈을 빌려주는 브릿지론의 비중이 높아 부실에 직접적으로 노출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지난 2011년 PF 부실발 저축은행 영업정지 사태라는 뼈아픈 경험을 한 바 있습니다. 회생 가능성이 높은 기업에는 정부가 지원을 해주고요. 한계 상황에 달한 부실 기업은 서둘러서 정리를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도도 올해와 같이 경제성장률이 1%대 성장에 그칠 가능성도 있습니다. 내년 4월 10일 총선을 의식해서 구조조정의 강도를 조절하거나 시기를 늦춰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본 제품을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이름은요, 매직 탱크입니다. 탱크입니다. 매직 탱크. 매직 탱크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그 현대인들은 상당히 운동 부족이 부족하다고 볼 수 있죠. 특히 현대인들은요, 그 운동 부족으로 부족한 다리 운동과 혈액순환 및 그리고 근육 마사지를 할 수 있는 그 인체 공학적인 설계와 다년간의 인체 각 부위를 본 제품으로 테스트한 후 생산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 특허와 지금 발명 특허를 특허청에 출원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본 제품은요, 겨울에는 온수를 넣고요, 여름에는 냉수를 넣어가지고 사용하기도 하지만 이런 물을 넣지 않고, 이 통에 물을 넣지 않고요, 그냥 이 기구만으로도 신체 각 부위를 마사지를 통해서 운동기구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에 대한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매직 탱크는 신체 각 부위별로 응용 동작이 무려 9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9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9가지 이 본 제품 가지고 9가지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손쉽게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건강 아니겠습니까? 이 제품 하나로 건강을, 우리 소중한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은 크나큰 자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제품에 대한 주문 전화나 상담 전화는 대한테크입니다. 대한테크 전화번호는 010-4088 010-4088 1357로 1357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